안녕하세요 여러분들, KingDongHee입니다. 왜 동희님 채널에서 나오냐고요? 아, <laughs> 비밀이에요. <laughs> 이 서버 같은 경우에는 무슨 서버일까요? 비밀이에요. 거짓말이고 제가 영상 설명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은 킹피스 같은 느낌의 귀멸의 칼날 서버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느낌이 들고요. 지금은 물론 레벨이 7밖에 안 되는 뉴비입니다. 자, 여기서 Hello, my name is level 1 퀘스트를 받으시는가 하면은 제가 퀘스트를 받고 여기 칼을 들어요. 근데 칼 어떻게 들더라? 예! 칼 어떻게 들지? R키. 오! 자, 칼을 들게 되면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여기 있는 레벨 1 친구들을 잡아야 돼요. 안개호흡. 와, 봤죠 여러분들? 이렇게 평타를 치면서 지금 조금 강해진 상태인데 이렇게 애들 잡으면서 경험치 up하고 레벨 up 해가지고 여기 뽑기 하는 곳 있었는데 여기 있네요. 이 친구한테 눌러가지고 뭐야 이건 아닌데? 뽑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오, 야, 옷도 살 수 있네. 아, 요리이치 옷 1000다이아? 하하, 요리이치 옷은 못 참죠. 1000다이아 써버렸어요. 옷 갈아입어야겠다. 하하, 이게 바로 납니다. 나 KingDongHee예요. 근데 왜 KingDongHee가 동희님 채널에 나오냐고요? 저도 몰라요. 야, 뭐야, 등에 용그림 뭐야? <laughs> 저기 레벨 15니까 저희는 아직 10대 1대 거 계속 그냥 레벨업 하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참고로 아직은 베타하고 그래가지고 아직은 베타 상태여서 하면 할수록 뭐 앞으로 더 많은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나는 개인적으로 재밌긴 한 것 같아. 와, 야, 뭐야 이거 약간 물방아 같은데? 안개의 호흡에 이런 기술이 있었나요? 찹찹. 아, X 기술도 보여줘야겠다. 찹! 와, 이게 바로 안개의 호흡. 자, V 기술. 찹! 와, Z 찹! X 찹! C 찹! 마지막으로 V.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강해지면은 뭐 몬스터 잡는 거는 굉장히 쉬운데 이게 지금 쪼렙 사냥터라 그런지 사람이 굉장히 많구먼. 몰아서 찹. 이 친구가 뽑기였나? 맞네. 얘가 뽑기네. 1500 다이아. 이걸로 뽑아야 되는데 지금 저는 요렇게 안 좋은 기술이 걸린 겁니다. 40% 확률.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요건 뭐죠 여러분들? 20% 확률에 저건 뭐지? 처음 보는데? 에헤이, 저런 거 한번 싹 걸려줘야 좋은데, 그지? 한번 일단 1500 다이아 모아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드디어 1500개를 모았습니다. 한번 뽑아볼까요? 아, 굉장히 설레는 순간인데. 뭐야 이거! 오! 뽑기 하는 장면이 굉장히 멋있는데 안개의 호흡 어서 오시고요. 살짝 킹 받을 뻔. <laughs> 레벨은 벌써 17이네요. 조금 높은 퀘스트 한번 해봐야겠어. 아, 얘는 150개죠?
나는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까비. 다음엔 뭐가 있을까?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아, 여기가 레벨 50이야? 오, 이 친구들이 오니인가? 다크 오니? 찹! 아, 살려주세요! 일단 도망가! 뭐가 있는지 궁금하구먼. 오, 야, 수영도 되는구만. 이런데 물의 호흡 딱 뽑아서 왔어야 되는데, 그죠? 와, 얘는 벌써 300이요? 아직 베타 버전이라니까 이럴 수 있다고 난 생각을 합니다. 그죠, 여러분들? 여기 물 위를 걸어다녀요. 얘네가 오니였어! 오, 이야, 우와. 일단 후퇴. 여긴 뭐지? 오호. 다음은 무려 400이에요, 여러분들. 와, 뭐야. 귀살대원인가? 핑크머리 귀살대원! 잘생겼군. 여러분들 마을이네요? 하하, 눈 온 마을이라. 베타 버전이라서 만약에 정식 출시가 된다면 여기서 좀 더 다듬어져서 좀 더 고퀄로 나오지 않을까요? 레니츠. <laughs> 제니츠? 제니츠는 레벨 450이고 여기는 무슨 얼음 오니가 있구먼. 선빵 필승? 피는 달아요? 어휴, 왜 이렇게 빨라 쟤네들. 또 한번 가봅시다. 여기 쉼터 같은 게 하나 있어. 논밭이고. 여긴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어요. 이 길을 따라서 가게 되면은 여기는 레벨 600대. 하하, 여기가 마지막 같은데 얘들아? 오, 무슨 철갑옷을 입고 있네요? 아하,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구르는 거. <laughs> 야, 왜 이렇게 구르는데? 귀엽네. 찹. 때려줄게 내가. 야, 내가 백날 때려도 안 죽겠죠 여러분들? 오늘만 봐줄게. 다음번에 나한테 걸리면 아주 혼날 줄 알아. 여기가 끝이 아니, 끝인가? 아, 여기가 끝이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맵 전체는 끝나는 것 같고, 이거 솔직히 각 잡고 하면은 한 3, 4일 만에 찍지 않을까? 2단 점프 되고요. 2단 점프 한 상태에서 당연히 대시 되고요. 오호, 여기 바다가 있구먼? 잠깐만. 저건 뭐지? 저기 혹시 비밀 아이템이 들어있을 수도? 오호, 짬수! 와, 뭐야. 물속도 나름 꾸며놨네. 그죠? 올라가! 올라왔어요. 이 탑엔 아무도 없는데? 근데 여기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얘들아? 오, 뭐야! 뭐야, 여기 오니들 뭐야? 아카자? 아카자예요? <laughs> 야, 뭐야, 아카자 뭐야? 아, 내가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얘네는 못 죽일 것 같아요. 체력도 안 다네. 후퇴? 산 넘고 산 넘어 여기 왔는데 여기 배도 있네? 야, 뭐야 이거. 야, 생각보다 맵 구석구석에 뭐가 있어요. 이게 되게 신기하다. 와, 여긴 레벨 239간. 오, 레벨 30대 잡는 거? 때려볼까? 아, 잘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우, 야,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 차라리 쪼레배들 잡으면서 여기서 더 빠르게 강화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다시 한 번 더 또 1500개를 모아서 뽑기를 해보자. 와, 얘 번개 호흡이네? 정말 멋있는 친구들 많다니까. 이거 내가 하면서 느낀 건데 그냥 레벨이 어느 정도 완전 너무 높은 거 아니면은 그냥 여기 레벨 1짜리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애들 잡기도 편해. 생각보다 또 금방 끝나고 경험치도 많이 주고. 자, 여러분들 뽑기 한번 해봅시다. 갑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와, 뭐야! 자, 일단은 새로운 걸 뽑긴 뽑았습니다. 한번 봅시다. 뭘까요? 자, Z기술. 자, <laughs> X 기술. C. 오, 범위 넓은데? 마지막으로 V까지. 아, 요 위에도 뭐가 있네? 한번 가볼게요. 와, 얘는 레벨 250이야? 오, 여기 구멍이 있네? 보스야? 나도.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 친구 죽었다! 아이고, 나도 죽는다! 도망가! <laughs> 에헤이, 난 안 죽었제롱. <laughs> 아, 여기 여러분들 다이아 모아서 칼도 교환이 되는구나. 데미지 3000? 아, 오, 아, 오. 아, 이런 식으로. 아, 탄지로 귀걸이 같은 것도 파네요. 옷도 이런 식으로 좀 멋있는 것도 팔고. 이건 뭐지? 호흡 연습할 수 있는 건가? 아니, 이 만화 옷은 왜 여기 있지? 약간 귀멸의 칼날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야, 너 칼 좀 멋있다잉. 붉은 번개 젠친이? <laughs> 멋있네. 야, 기우 비싼 거 봐. 역시 기우. 오, 일반 기살대. 망토? 체력이 5000이나 붙어요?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파밍해 나가는 것 같은데? 아, 나 요리이치 옷 1000개나 주고 샀는데. 그럴 수 있지. 근데 생긴 게 약간 요리이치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등에 용문신 있는 것부터가 선 넘었지. 칼 좀 바꿔볼까? 일단 없지만 없는 돈으로 좀 싼 칼 한번 바꿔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 250원짜리라도 한번 사볼까요? 오케이, 바꿨어요. 일단 때려보러 갑시다. 퀘스트 받고 스킬 한번 깔아주고 평타. 이게 평타 데미지가 세가지고 레벨이 조금 높아지니까 느끼는 건데 결국 평타가 세야 될 것 같아. 평타 데미지가 절반이에요, 여러분들. 레벨 30부터는 PVP가 된다고 하거든요. 솔직히 조금 기대가 되긴 합니다. 아, 이거 빨리 정식 버전 나와주면 좋겠다. 오호, 1500개. 그냥 다시 뽑으러 가야겠다. 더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어. 제발, 제발, 이번에야말로 제발. 설마 나 안개의 호흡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지? 에이, 더 좋은 거 뜨겠지. 어, 뭐야 이거는? 아, 이게 벌레의 호흡이네. Insect 어쩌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오, 야, 벌레의 호흡은 기술 B까지 있어요. 야, 대박. 한번 써봐야겠구만. Z 기술. 벌레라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자, X 기술. 뭐야? C 기술? 오! 야, 이게 벌레의 호흡이야? 너무 멋있는데? 자, 마지막으로 B 기술입니다.
<laughs> 약간 광역기로는 되게 좋아 보인다. 재밌는데 얘들아? 자, 이제 30레벨 때 할 수 있는 퀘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야, 여기 몹이 많아가지고 때리는 맛이 있는데, 야, 화염의 호흡 진짜 멋있다. 화염의 호흡은 끝장나는데 얘들아? 이거 꾹 누르고 있는 건가? 아니네. 야, 뭔가 바람의 호흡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사냥할 때는 바람의 호흡 저거 두두두두둥 하면서 한 두 대, 세 대는 맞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레벨 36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슬레이어 라이프라는 로블록스 게임을 해봤는데, 아, 여러분들 KingDongHee 채널 <laughs> 영상 안 올라와서 화 많이 났죠? 이제 진짜로 일주일 안에 시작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동희였습니다. 유바 끝!